오늘 애들 한국 돌아가는 날이라 가지고 아침에 같이 배웅해주고 그 다음에 돌아와서 좀 누워서 한숨 잤다가 좀 쉬었다가 이제 알바 갈 시간이 다 돼가지고 이번 주부터 다시 시작하거든요, 알바를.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준비해서 나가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아이고. 이제 이거 어제 제가 이제 그 초록색 토너는 다 썼거든요. 근데 요즘에 속당김 건조가 너무 심해져서 이 히아루론산이 들어가 있는 토너로 좀 바꿔봤습니다. 이걸로 한번 7스킨까지는 못하더라도 3스킨까지는 해보려고요. 브이로그 보면서 <laughs> 준비하다 보니까 지금 벌써 20분이 넘어가지고 30분이 다 돼가네요. 오랜만에 다시 하는 그 첫날부터 지각하면 안 되니까 빨리빨리 준비를 하고 나가서 다시 카메라를 켜는 걸로 할게요. 진짜 오랜만에 알바하러 온다. <laughs> 익숙한 듯 감회가 새로운 길. 마마상 마마상도 보고 싶다. 뭔가 긴장된다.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이에요.
お久しぶり아.
元気だった。잘 지냈었어요? 楽しかった韓国。
네.
よかった。
当時4歳の井上
日本勢では36年ぶりとなる金メダルを獲得です。
いただきます。
はい。
世界選手権3度目にして初の決勝の舞台に臨んだ高橋は巧みな攻撃を連発。
노력. 그럼 다들 잘 자슈. <laughs> 잘 자.
여러분, 생각해보니까 저 오늘 생일이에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편집 다 끝내고 폰을 봤는데 제 친구가 영상이랑 진짜 장문의 톡을 보내왔거든요. 아직 지금 저도 영상 안 봤는데 한번 같이 확인해봐요. 지금 너무 떨린다. 어디 보지? 어떡해. 너무 감동이잖아. 이거 뭐야?
뭐야 진짜. 뭐야 진짜.
도연찌 생일 축하해.
도연아 생일 축하해. 밥 잘 챙겨 먹고.
화이팅! 내년에 봐.
우리 아롱이 안 보인다. 아롱아, 아롱이도. 아롱이.
애기들 아빠 화이팅해서 놀랬다. 화이팅!
<laughs> 잠시만. 이거 너무 기대가 아니라 생각도 못한 거라 지금 너무 <laughs> 어떡해. 진짜 너무 고마워요. 진짜 고마워요. 진짜 다. 어제, 아, 그러니까 왜 계속 어제라고 하지? 오늘 새벽에, 그러니까 한 12시 30분? 12시 반쯤에 애들한테 카톡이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응? 뭐지? 하면서 딱 봤는데 딱 보니까 첫 문장이 도연아 생일 축하해였나? 그래가지고 제가 아, 나 오늘 생일이었지 맞다 하면서 알바할 때까지만 해도 나 내일 그러고 보니까 생일이네 이래놓고 편집하다가 다 까먹어버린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아, 피곤하다 얼른 올리고 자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딱 보니까 그래가지고 급하게 카메라 켜서 저는 또 그냥 애들 그 보내준 친구, 톡 보낸 친구가 그냥 자기 혼자 웃으면서 도연아 생일 축하하고 뭐 뭐 하고 뭐 열심히 해 뭐 이런 영상인 줄 알았는데 진짜 제 주변의 친구들 한테 영상 하나하나 다 받고 그걸 다 편집해가지고 저희 가족한테까지 영상을 받아가지고 그걸 편집해서 이렇게 생일 축하 영상을 만들어준 거예요. 진짜 어제 너무 놀라고 감동이고 진짜 그 마음이 너무 고맙고 막 그래가지고 또 <laughs> 이 새벽 감성에 취해서 또 눈물을 좀 흘렸는데, 아 진짜 진짜 너무 고맙고 <laughs> 그래서 오늘 하루를 좀 밝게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된 것 같아요. 아 진짜 너무 고맙다. 오늘 날씨 진짜 좋아요. 하지만 전 검은색 후드티죠. 학교에 가면 에어컨을 너무 많이 틀어줘가지고 추워요. 준비를 빠릿빠릿하게 해가지고 제 시간에 나왔습니다. 얼른 학교로 고고! 그래도 오늘 나름 생일이니까 생일 케이크 셀프로 샀어요. <laughs> 딸기 케이크, 딸기. 오, 오늘 하늘 좀 예쁜데 보이시나? 그리고 오늘은 생일이니까 좀 맛있는 거 먹을 거예요. 케이크용. 진짜 예쁘다. 청포도. 들어가서 얼른 해 먹어볼게요. 이렇게 지금 소고기를, 어머, 설거지 안 한 거 다 나오네. 일단 소고기를 이렇게 재워놨고요. 이거를 그냥 좀 두고 밥을 좀 가지러 가겠습니다. 네, 밥을 이렇게 받아왔습니다. 네, 제가 이거는 종종 해먹는 볶음밥 레시피라고 해야 되나? <laughs> 너무 일반적인 볶음밥이라 가지고 언제 간단해서 설명드릴 거라게 드릴 게 없는데, 넣고 싶은 재료를 지금 다 저는 미리 섞어놔서 잘 안 보이는데, 저는 마늘, 맛살, 베이컨, 버섯, 당근, 그리고 요거 옥수수 스위트 콘 이렇게 넣을 거예요. 일단 그러면 볶음밥 만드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한 공기 조금 넘는 두둑한 한 공기를 넣었어요. 잘 섞어주시면 좋아요. 이거는 이미 그 다음에 계란을 줍니다. 그리고 계란은 이 정도 익었을 때 섞어요. 맛있는 볶음밥 완성!
짠! 얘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지금 연기가 펄펄 나는데 이때 이걸 올려줘요. 요리를 다 하고 왔습니다. 아, 힘들어. 오늘의 요리는 급식실에서 받아온 돈가스와 그리고 제가 직접 구운 스테이크입니다. 초점이 나가버렸네. 그리고 좀 많이 <laughs> 볶았네. 한 그릇, 한 공기 조금 넘게 담은 줄 알았더니 좀 많은 것 같네. 볶음밥. 스스로에게 주는 생일상입니다. 그럼 진짜 잘 먹겠습니다. 역시 볶음밥은 맛있어요. 그리고 대망의 소고기. 역시 소고기는 진리죠. 많이는 못 먹지만 소고기 먹다 보면 좀 물려서 많이 못 먹게 되지 않나요? 저만 그런가요? 자랑하려고. <laughs> 예쁘죠? 딸기 쇼트케이크예요. 히히. 근데 지금 제가 이걸 꼭 먹고 싶은데 속이 안 좋아져가지고 좀 과식했나 봐요. 속이 안 좋아져서 이걸 지금 먹으면 탈이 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건 오늘은 킵해두는 걸로. 아수.
오늘 그 영상 아침에 제가 올렸잖아요. 오늘 댓글 달린 걸 봤는데 진짜 너무 예쁜 말들만 가득가득 해주시고 위로해주시고 해서 진짜 너무 감동받았어요. 진짜 여러분 댓글 덕분에 진짜 오늘 하루 되게 기분 좋게 보냈던 것 같아요. 진정한 생일 선물? <laughs> 어쨌든 감사합니다. 오늘 생일이 이렇게 지나가네요. 저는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이 들어요. <laughs> 그러면 오늘 하루를 여기서 마무리하고 그러면 안녕! 또 이빠시기 사버렸어요. 항상 왜곡이 적은 확대 화면을 쓰다가 축소 화면을 쓰니까 굉장히 느낌 이상하네. 러쉬랑 에뛰드 하우스 제품 몇 개 사가지고 조금은 늦게 집에 도착했습니다. 해가 짧아져가지고 7시만 돼도 이렇게 껌껌해져요. 얼른 들어가서 밥 먹고 해야겠습니다. 어제 좀 나름 차려 먹는다고 고기를 먹었더니 좀 느끼해서 얼큰하다고 해야 되나? 매콤한 게 먹고 싶어가지고 급식실에서 받아온 밥이랑 한인마트에서 지금 <laughs> 친구여가지고 한인마트에서 사온 열무김치랑 이렇게 해가지고 열무비빔밥 해먹으려고요. 와, 대박. 아, 내 숟가락 왜 이렇게 작니? 아, 정말. <laughs> 아, 근데 밥을 또 오늘 너무 많이 퍼왔네. 이래놓고 다 먹겠지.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어. 엄마야. 어제 볶음밥 하면서 남은 이거 뭐야? 베이컨이랑 구워서 구웠어요. 저는 새송이 버섯 이렇게 구워가지고 그냥 먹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버섯을 원체 좋아해서 그 중에서도 제일 좋아하는 건 이런 새송이 버섯.
네일을 두 개 한번 가을가을한 걸 사왔습니다. 하나는 페인트 질감이고 하나는 시럽 질감인데 이름이 이거는 입안 <clears throat> 잠깐만 목이 입안 가득 밀크 초코고 이거는 200% 매력 상승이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더 끌리는 색이 이런 좀 누디한 색이니까 이거를 오늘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킵! 카메라 저거 큰 게 지금 배터리가 아직도 충전이 덜 돼서 그냥 작은 캠 축소판? 이렇게 줌아웃 버전으로 찍으려고요. 제가 이 버전으로는 진짜 오늘 처음 찍어보는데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왜곡이 좀 더 심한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얼굴 쪽이라든지 다 전체적으로. 나 뭐 할라 했더라? 아 그래, 손. 손을 좀 따뜻한 물에 한 5분 정도 담가놨다가 시작하면 됩니다. 아 뜨거워. 너무 뜨거운데? <laughs> 지금 이렇게 담가놨다가 빼니까 조금 불었는데 이거 니퍼가지고 좀 잘라낼게요. 요즘 관리를 너무 못해줬어가지고 손이 아주 난장판입니다. 난장판. 그래도 나름 깔끔해졌습니다. 핸드크림을 좀 발라야겠어요. 네일 케어를, 기본 케어를 다 끝마쳤... 아, 이 손이 제일 문제네, 이 손이. 아, 뭐가 정리가 잘 안 돼.
주차료도 내야 되고. 혼자 있으니 행동이 느려졌다. 잠시 후.
이 손은 찍혀가지고 다시 바를 예정이고요. 다른 거는 다 됐습니다.
지금 이 카메라도 배터리가 다 돼가가지고 이 정도로만 보여드릴 것 같아요. 제일 잘 된 엄지를 대표로 <laughs> 반짝반짝. <laughs> 이거 마무리하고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지금 네일을 마쳤는데 결국엔 오른손밖에 안 했어요. 왼손은 하려다가 계속 저 혼자 스스로 막 하다가 찍히고 하다가 찍히고 이래가지고 성격 나빠지고 <laughs> 진짜 인내심 테스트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포기했습니다. 지금 계속 지웠다 발랐다 지웠다 발랐다를 반복해서 손이 더 <laughs> 심각해졌어. 어쨌든 저는 오늘 이제 오늘이 아니라 저 내일 선생님이랑 진로 상담이 있거든요. 저희 담임 선생님이랑 저희 반. 그래가지고 그거 진로 노트를 완성을 해서 가야 돼요. 그래가지고 그거 완성하고 그다음에 그냥 씻고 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만 여기서 카메라를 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うわ、すごいね。
うん、そうですね。
あ、
うん、どうしよう。 지금 선생님이랑 진로 상담 있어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 카메라를 안 들고 와가지고 아이폰으로 급히 <laughs> 야매로. 지금 아침부터 흐릿흐릿하더니 결국엔 비가 오네요. 우산을 챙겨 나온 게 잘한 것 같습니다. 쌤 언제 오시지? 제가 일본에 그거 방학 끝나고 오고 나서 살이 조금 빠졌어요. 조금, 진짜 조금. 그래가지고 이번 살 빠진 거를 계기로 살짝 다이어트를 해볼까 하는데 그 전에 이걸 안 먹고 시작을 하면 뭔가 <laughs> 실패로 끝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마지막 만찬 이런 느낌으로 불닭볶음면을 한번 먹을까 합니다. 지금 요거 양파랑 베이컨이랑 마늘 다듬어 놨고요. 다듬다? 손질? 어쨌든 찹찹 잘라놨고요. 이제 이걸 끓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볶음면이 아니라 거의 탕면인데.
불안해하지 마. 이렇게.
저는 뭘 보면서 먹을까? 저번 주 그것이 알고 싶다를 못 봐가지고 그것이 알고 싶다를 볼까 합니다.
마음을 좋아하셨거든요.
아니었습니다. 대학 시절 미인대회에 출전한 만큼 외모도 단정했던 그녀. 대체 어디서부터 뭐가 잘못된 걸까요? 왜 사건 현장까지 가게 됐는지 그녀의 행적을 밝혀내는 것이
아,
또 다른 남자 역시 호준 씨와 함께 평소 혜령 씨와 자주 어울리던 대학 동기와 일상생활이 비슷했습니다.
<clears throat> 아이고야. 자스민 티인데 맛있어요.
그 머리 끼면은 홍태안경.
라고 생각하는 게 합리적입니다.
하지만 그날 혜령 씨가 술을 마시고